이번 시간에는 우리 유엠엘의 개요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엠엘이요. 유엠엘이라는 거는 시스템을 이제 분석하고 설계하고 구현 등의 이제 시스템 개발 과정에서 시스템 개발 과정에서 시스템 개발자랑 고객 또는 개발자와 개발자 상호 간의 의사소통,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표준화된, 표준화된 가장 대표적인 객체 지향 모델링 언어를 보고 우리가 유엠엘이라고 합니다. 유엠엘도 하나의 언어다. 객체 지향 모델링 언어를 보고 얘기하더라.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얘는 뭘 하려고 만들었다고요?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객체 지향 모델링 언어다. 이 유엠엘은 럼바우다, 부치다, 제이콥슨이다 이런 여러 가지 객체지향 방법론이 있어요. 그런 것들의 이제 장점을 통합해서 만들어 놓은 걸 보고 얘기하는데, 얘는 객체 기술에 관한 국제 표준화 기구 오엠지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오엠지라는 곳에서 표준으로 그렇게 지정해 놨어요. 이 유엠엘을 이용해서 이제 시스템의 구조를 이제 표현하는 여섯 개 이제 구조 다이어그램이라는 게 있고요. 시스템의 동작, 동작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일곱 개 이제 행위 다이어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 개의 구조 다이어그램이랑 일곱 개의 이제 행위 다이어그램, 이걸로 이제 우리가 작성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각각의 이제 다이어그램은 사물과 사물 간의 관계, 관계를 용도에 맞게, 용도에 맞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때 이제 유엠엘의 구성 요소에 보게 되면 사물이다, 관계다, 다이어그램이다 해서 이런 것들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 게 우리 유엠엘이요. 그래서 유엠엘의 개요, 요것도 이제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유엠엘이라는 거는 어디서 사용한다? 우리 시스템 개발 과정에서 개발자가 됐든 고객이 됐든 개발자 상호 간의 의사소통을 이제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가장 대표적인 객체지향 모델링 언어가 유엠엘이다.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 얘는 이제 객체지향 방법론의 장점 같은 것들을 어떻게 했다? 전부 다 이제 통합해놨다. 그때 국제표준화 기구인 오엠지라는 곳에서 이 유엠엘을 표준으로 그렇게 이제 지정해서 우리가 유엠엘을 이제 널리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시스템의 구조를 표현할 때 이제 여섯 개의 구조 다이어그램을 쓰고, 시스템의 동작을 이제 표현할 때 일곱 개 행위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우리가 작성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유엠엘의 구성 요소에는 뭐가 있다? 사물이다, 관계다, 다이어그램이다 해서 이런 것들이 있더라. 이 내용 잘 정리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